사랑하는 분들에게 좀 알려져서 많이 많이 참여하면 좋지 않을까. 50만 원인데요. 오늘은 특별히 그냥 10만 원부터 집중하세요. 25만 원인데 그냥 5만 원에 출발합니다.
5만 원.
5만 원. 2024 마지막 공예옥션은 사랑 나눔입니다. 오늘 구매해주신 모든 전액을 기부를 하기 때문에 낙찰! 낙찰! 낙찰됐습니다. 낙찰! 7만 원 올라갑니다. 5만 5천 원 올라갑니다. 유튜브 한번 보겠습니다. 와, 유튜브 난리 났습니다.
야, 할 수 있습니다.
자, 난리 났습니다. 드디어 유튜브가 다시 난리 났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김치 같은 게 쉬잖아요. 여기 올리면 안 쉬어요. 왜냐면 숨을 쉬기 때문에.
네.
그는요.
색감이 산다는 그런 뜻으로 말씀드린 건데.
아, 그래요? <laughs> 원래는 이제 구경하러 왔다가 현장 보니까 야, 재밌네. 나도 해야겠다. 6만 원 이상 원하는 금액 올려주세요. 6만 3천 원!
63,000원.
우리 꼬주꾸님 6만 5천 원! 3! 들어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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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참가비 안 받아요. 오히려 선물 받아요.